네, 양화백입니다, 여러분들. 음, 오늘 보로노이, 아, 역시나 <laughs> 역시나 저항 맞고 아, 밀려버렸는데요. 뭐 뭐야, 불길한 예감은 틀리질 않아, 그죠? 아, 오늘 근데 그만큼, 음, 그만큼 요 자리가 좀 힘든 자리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왔잖아요. 어, 뭐 예상했던 움직임이라 뭐 정신적인 타격은 없는데, 음, 그래도 뭔가 좀 뭔가 아쉽네요. <laughs> 그치? 뭔가 아쉬워. 아, 그래도 예상과 다르게 그냥 쭉쭉 치고 나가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떻게 예상대로 또 움직이니까 아, 안타깝습니다. 자, 요거 뭐 보로노이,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아침에, 음, 아침에 우리 이제 멤버십 분들한테 또 카톡으로 또 안내를 드렸죠. 음, 오늘 이제 제가 보통 이제 여덟 시에 인사를 드리는데 첫 인사 드리고 첫 인사 드리자마자 이야기한 게 <laughs> 이거예요. 보로노이 오늘 금일 저항 얼마입니다. 이, 인사하고 첫마, 첫 마디가 보로노이 금일 저항 얼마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어? 네. 제가 보로노이에 얼마나 지금 맺힌 게 많은지 이제 아시겠죠? 오죽하면은 인사하자마자 다른 거 다 생략하고 첫, 첫 마디가 보로노이 저항부터 알려주겠어. 에휴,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딱 이럴 때, 어, 보로노이 딱 이럴 때 뭔가 호재 하나만 터트려주면은 그냥 날아가서 그냥 십만 원 터치하러 가는 건데, 응? 이럴 때 호재 하나 안 터트려주고 뭐하냐. 근데 뭐 오늘 조정은 뭐 어쩔 수 없는 조정이지 않나 싶어요. 아직 뭐 오늘 장이 끝난 건 아닙니다. 장이 끝난 건 아니고 지금 현재 시각이 오후 한 시 삼십칠 분. 음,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오늘 최고가 얼마죠? 오늘 최고가? 오늘 최고가 칠만 이천삼백 원. 아까 카톡에서 제가 오늘 저항 얼마라 그랬죠? 오늘 저항 칠만 이천이백 원. <laughs> 기가 막히지? 예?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 아, 진짜 소름 돋는다니까. 소름 돋아. <laughs> 어? 제가 이 정도입니다. 양화백이 이 정도야. 소름 돋을 정도라고요.
아, 근데 딱 하필이면 또 진짜 저항 딱 맞자마자 그냥 바로 밀려버리자. 응? 아니, 우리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좀 큰 손이 있으신가? 어, 우리 저기 왕개미가 있어요? 왕개미? 보로노이 왕개미 분 중에 우리 단갤에 오, 놀러 오시는 분이 있나 모르겠네. 어? 보로노이 왕개미. 오늘 보니까 이거 딱 저항 찍자마자 그냥 물량 막 쏟아지던데. <laughs> 설마 하니 뭐 보로노이 왕개미가 설마니 뭐 단갤 놀러 오겠어? 근데 뭐 그건 알 수 없는 거니까. 아, 또 영상에서 내가 저기 칠만 이천 원 이런 거 여, 여자리입니다 이거 막 달려줘가지고 하, 또 물량이 쏟아진 건가 싶기도 하고. 어, 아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어제 영상 이거 대충 해가지고 그냥 뭐 칠만 원에서 칠만 원 부근이에요 뭐 대충 요렇게만 말했죠. 이게 정확하게 금액 안 말해줬잖아. 그러면 영상 보고 매수하신 분은 아닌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아무튼 지금 저항 탁 정확하게 맞고 밀리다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빠지다가 다시 아래 꼬리 남기고 올라갔는데, 아유, 힘이 좋아. 야, 어떻게 다시 또 올라갔지? 아래 꼬리 남기고 다시 올라갔죠. 뭐 오늘 종가가 어떻게 끝날지 모르는, 모르겠지만, 야, 이게 힘이 죽지를 않네. 힘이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뭐 최근에 거의 그냥 보로노이 영상을 매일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차피 여기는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돌파하기는 쉽지 않은 자리다 라고 거듭 강조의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일단 수익 실현을 하실 분들 하고, 어, 여기 고점에 저항, 저항 라인에서 저항 라인에서 수익 실현 하실 분들은 하고, 혹시나 이제 또 추가 하락 나와가지고 추가 하락이 나오면 여기서 재매수를 하시던가, 여기서 재매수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내려오는 척 하다가 다시 가버릴 수도 있다 그랬죠. 다시 가버리면은 여기를 돌파할 때 돌파할 때 추격 매수를 붙던가 뭐 이렇게 하라고 제가 대응 전략을 좀 짜드렸잖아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제 영상을 보고 아, 나는 저항 라인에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셔서 여기 딱 칠만 이천이백 원. 어. 아, 근데 이거는 우리 이제 멤버십 분들밖에 못했을 거야. 음.
멤버십 분들만 했겠죠. 제가 알려드린 게 이제 그분들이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칠만 이천이백 원 저항입니다 라고 해서 이제 금액 딱 정확하게 짚어서 알려드렸을 때 거기에 그냥 매도를 걸어 놓으신 분이 있을까 없을까 모르겠네. 내가 그거는 안 여쭤봤거든요. 만약에 거기에다 매도를 딱 걸어놨어. 걸어놨는데 매도되고 그냥 또 쭉 상승하고 올라가. 그러면 뭐 재수가 없었던 건데, 근데 이거를 뚫고 쭉 올라가기에는 음, 이 자리가 쉬운 자리가 아니라고요. 저항 한번 막히는 자리야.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 강조드렸고 계속 이야기를 드렸던 거고. 그래서 오늘 만약에 여기 조금 더 쭉 빠져가지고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하락이 나왔으면은 여기서 그냥 바로 재매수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아, 여기까지는 지금 안 떨어지고 윗꼬리 남기고 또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이제 요번 주 내내 지켜봐야겠죠. 내일 모레 계속 봐야겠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또 우하향하면서 내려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재진입을 해볼 생각이고, 그게 아니라 내려오는 척 하다가 그냥 올라가 버리면 여기서 뭐 추격 매수를 따라 붙어야지 뭐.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저항 라인 고점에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 좋은 게, 매도하고 이제 떨어질 것 같으니까 매도를 한 거잖아요. 아, 여기가 고점이야. 여기 찍고 떨어질 거야. 예측을 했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도를 한 거지 않습니까? 떨어지면 다시 살려고. 그런데 예상과는 다르게 떨어지려고 하다가 도로 올라가 버릴 때가 있어요. 떨어지려고 하다가 도로 올라가면은 올라갈 때 내가 판 가격에 다시 사면 돼. 그러면 결국은 나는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고점에 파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다시 사면 되는 거라서. 아, 근데 쉽진 않다. 그러니까 이론은 쉬운데, 이론은 쉬운데 행동을 하는 거는 쉽지가 않다. 그죠? 그러니까 좀 아쉽, 아쉽긴 합니다. 아, 여기만 딱 돌파하면은 이제 폭등자리 나오는 건데, 여기를 제가 선을 한번 다시 그어 볼게요. 좀 예쁘게 그어 볼게요. 여기잖아요. 여기 오늘 고점이 여기. 이렇게 쭉 옆으로 그으면요. 어, 이 보로노이 거의 이제 보로노이가 이제 앞전 이제 보로노이 신고가, 역대 신고가 금액은 이제 여기니까 차이가 좀 있기는 한데, 역대 신고가를 찍기 전에 놀던 구간, 그죠? 여기 이제 여기는 이제 윗꼬리, 요, 여기서 이날 슈팅이 쫙 나와가지고 위로 쫙 쌌다가 그냥 윗꼬리 남기고 쭉 그냥 장대음봉 터진 날이고, 그 전에 고점에서 놀던 자리는 그게 여기잖아요. 여기. 그게 오늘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만큼 상승 나온 게 이게 굉장한 거라니까. 지금 신고가 갱신을 못했다 뿐이지, 여기 갱신을 못했다 뿐이지 지금 보로노이 역대 최고점에 온 거예요. 음. 보로노이 역대 최고점에 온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한 번에 단번에 뚫기가 이게 쉬운 자리가 아니라니까. 이렇게 따져도 여기가 쉬운 자리가 아니고, 어? 그리고 요거 추세선으로 따져도 쉬운 자리가 아니라고. 쉬운 자리가 여기 한번 막혔, 막혔고, 여기도 막히고, 여기도 한 두세 번 시도 끝에 돌파한 거고, 여기도 보이죠? 여기 이거 보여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서까지 와서 지지, 지지를 받는 것 같, 지지를 받았지만 결국은 무너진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은 한 번은 지지를 받았지. 보이세요? 요 추세선에서 여기 음봉 쭉 나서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 나와서 상승 나왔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지지 한번 받았다고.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어 힘이 약해지면서 이제 밀려버린 거지. 그러니까 그런 자리라고요. 요 자리가, 요 추세선이 그, 그런 자리라고. 그러니까 쉽지 않은 자리라고. 쉽지 않은 자리라고. 그래서 여기도 한 번에 돌파하기에는 어 저는 어렵다라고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려왔었던 거고, 추세 라인도 굉장히 어려운 라인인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요 가격, 어, 요 가격 라인도, 가격 라인도 보로노이 앞전 고, 고점 가격대라. 그래서 여기 한 번에 돌파에 성공을 하기에는, 음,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어느 정도 복합적으로 좀 이렇게, 그러니까 시야를, 시야를 좀 넓게 보고 요러한 것들을 좀 분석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되면, 어, 이제 예측을 이런 식으로, 저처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어, 야, 오늘 저항이 칠만 이천이백 원인데 오늘 만약에 여기까지 상승 나오면, 아, 여기 막힐 가능성이 높아. 이거를 뚫고 올라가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일단은 여기에 내가 매도 걸어 놓자. 어, 일단 여기에서 매도하고 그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가 추이를 보면서 음, 거기에 맞춰서 내가 대응을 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laughs> 이론적인 얘기입니다. 이론적인 얘기. 아, 이렇게 저처럼 입으로 먹고 사는 사람, 입으로 입으로 먹고 사는 놈들이 어, <laughs> 떠들기 좋은 아, 이런 이론적인 얘기를 드린 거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 이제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이제 우리한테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이제 여기 저항 막히면 저항 막히면 조정의 시간이 한번 나오지 않겠냐. 그래서 조정이 나와서 요렇게 떨어지면 여기서 일단 재매수를 한번 해보고, 재매수했는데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와? 그러면 손절을 그냥 빠르게 하고, 손절을 빠르게. 왜냐면 여기 지지 받아줘야 돼. 여기 지지 받아줘야 여기서 다시 반등 나오면서 재돌파 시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지지 못 받고 더 떨어지면, 아, 그러면 이제 힘이 약, 약해졌다라는 거야. 힘이 약해지면 여기서 저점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 그러니까 여기 추세 라인에서 일단 다시 재매수를 하기는 하는데, 만에 하나 더 떨어지면 그냥 빠르게 손절. 뭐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 내외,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 내외로 빠르게 손절. 손절 쳤는데 다시 올라와? 올라오면 그때 다시 또 사든가. 어, 다시 재매수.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는 자리예요. 그런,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 하는 자리예요. 이거를 몇 분이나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는데, 어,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뭐 종가가 중요하겠죠. 일단은 아래 꼬리를 좀 그래도 길게 남겨서 힘이 강한 모습을 보여줘서 내일, 내일 바로 재차 돌파 시도를 할지도 모르는, 어, 요런 지금 모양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래 꼬리 이 정도로 남기고 지금 다시 올라갔다라는 거는 이게 지금 아직 힘 강하다라는 뜻이에요. 아직 힘이 어 있어. 그러면 내일, 내일 바로 재차 돌파 시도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 힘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야. 내일 나, 야, 나 내일, 내일 다시 돌파 시도 할 수 있어. 이런 그 힘을 지금 시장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근데 뭐 무조건 재돌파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아이, 뭐 백 퍼센트를 어떻게 맞춰? <laughs> 그런데 이제 또 예상외로 오늘 또 음봉 떴으니까 내일도 음봉 뜨고 모레도 음봉 뜨고 요런 식으로 어 일단 힘이 강하니까 내일도 음봉이 뜨더라도 훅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 어 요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요렇게 음봉 뜨면서 아, 이렇게 뭐 흑산병 요렇게 떠서 여기 딱 추세선 딱 맞아주면 여기 기가 막힌 또 매수 자리가 될 것 같긴 한데, 흑산병 뜨고 여기 딱 추세선까지 맞으면 여기서 매수하면 그 다음날 또 급등, 여기 급등 빡 장대양봉 빡 그러면서 돌파 성공 빡 그러면 그 다음부터 그냥 날아가는 거라고. 그 다음부터 폭등의 시간이 오는 거야. 폭등. 정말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죠? 근데 이 꿈 같은 이야기가 아 실현이 됐으면 좋겠네요. 참 실현이 돼서 정말 꿈 같은 이야기가 꿈이 아닌 현실이 되어버렸으면, 그래서 전고 돌파하고 십만 원 팍 찍으러 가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아, 그런 행복한 희망을 희망을 품어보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